네, 안녕하세요. 나명입니다. 약속드린 대로 타르코프 꿀팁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뭘 할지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조작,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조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100년 총을 잘 쏴봤자 조작이 서툴러서 좋은 자리를 잡지 못하거나 어버버 해버리면은 죽는 게임이라고 봐서 기본적인 조작들부터 조금 설명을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말은 기본이라고 하지만 다른 FPS와는 다른 특수 조작키들이 많이 있으니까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캐릭터의 조작부터 알아볼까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WASD 이런 거는 생략하고요. 앉았다 일어났다나 X키 눌러서 엎드렸다가 일어나는 것도 생략을 할게요. 여러분 이제 배틀그라운드나 혹은 레인보우 식스와 같은 몇몇 FPS와 같이 이 게임도 이렇게 좌우로 기울여서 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갑작스러운 공격을 가할 수가 있어요. 근데 타르코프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은 E를 누른 상태죠. E를 누른 상태에서 Alt를 누르면 한 발을 더 빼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떨 때 보통 쓰냐면 멀리 있는 적을 조준해야 될 때 옆으로 쓰면은 거리 가늠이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똑바로 된 상태에서 쏠 수 있는 이 기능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쏠 수 있어요. 엄청 유용하겠죠? 그리고 굳이 장거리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여기 이쯤에 있는 적을 잡으려고 할 때 적이 있는 걸 우리가 사플로 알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적을 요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알려드릴 거는 이 게임만의 또 독특한 시스템이죠. 현실 고증이 다 잘 되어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탄창에 남은 탄만큼만 쓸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보통 FPS 게임에서는 장전을 하면 탄창이 다 차 있는 상태로 장전이 돼요. 자기가 몇 발 남았고 장전 버튼을 몇 번 눌렀는지 간에 남은 잔탄이 있는 것들은 있지만 대부분 탄창에 탄이 꽉 찬 상태로 장전이 됩니다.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아요. 보시면 제가 지금 장전 버튼을 눌러도 장전이 안 되죠. 장전이 안 되는 이유는 이 탄창에 탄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제가 장전을 하고 싶으면은 이 탄창에 탄을 일일이 넣어야 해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탄의 탄창도 항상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렴풋이만 확인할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Alt T 버튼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른쪽 밑에 less than half라는 글자가 뜨죠. 네. 반 이하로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표시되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어중간하게 표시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어떤 총에 내가 낀 총이 몇 발짜리 탄창인지, 지금 이건 60발짜리 탄창이니까 less than half면은 한 20발 정도 있다는 뜻이 되겠죠. 빼면서 확인을 해봅시다. 20발보다는 생각보다 많네요. 근데 반보다 적은 20발에서 30발 정도인 27발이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근데 이제 또 논외가 있습니다. 어떤 논외가 있냐면, 예를 들어 이런 모신 같은 총은 이런 식으로 풀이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4발을 쐈죠. 4발을 쐈는데 보면은 Alt T를 눌렀을 때 empty라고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보통 못 쏘는 거죠. 탄이 없으니까 못 쏘는 건데, 이럴 때 Shift T 버튼을 눌러서 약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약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약실 안에 총알이 들어있죠. 스카스나 혹은 이런 모신 같은 총들이 이에 해당되는데 이 상태에 약실이 총알이 들어있으면 한 발을 더 쏠 수 있는 거죠. 모신 같은 총은 한 발 한 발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기능은 정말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알려드릴 건 조준인데요. 지금 이 총과 같이 조준경을 두 개를 부착할 수 있는 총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거는 이 candid sight라고 불리는 걸로 쏘고, 멀리 있는 적을 발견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배율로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조준하는 것도 있고 이 배율 위에 달린 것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준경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바꾸는 단축키는 컨트롤 우클릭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누르셔도 방식만 바꾸는 거라서 이런 조정간 단발, 격발 이거 조준과는 다르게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누르셔도 됩니다. 컨트롤 우클릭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배율 중에는 가변 배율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더 확대가 됐다가 다시 줄어들었다가, 그래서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보다가 적을 발견하면 확대를 해서 쏠 수가 있죠. 이거라는 버튼은 이제 Alt 오른쪽 클릭을 누르시면은 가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봤다가 이건 좀 특이한 조준경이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냥 아이언 사이트처럼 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우클릭해서 이렇게 또 쏘다가 또 멀리 있는 적을 발견했을 때는 Alt 우클릭을 눌러서 이렇게 쏘다가 할 수 있어요. 네, 전투에 꼭 필요한 조작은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몇 가지 더 짚고 넘어가자면 이 게임도 수류탄이 있습니다. 수류탄을 원래는 이렇게 5번 이렇게 단축키를 지정을 해서 클릭을 해서 던지는 거예요. 소리가 엄청 크죠? 근데 포켓과 그리고 택티컬 리그인 탄 리그에 수류탄들이 들어있을 때는 G 버튼을 누르시면 그냥 바로 던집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던질 수 있겠죠? 좀 더 빨리. 이런 식으로 수류탄을 빨리 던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헬멧 중에 바이저가 있는 헬멧이 있어요. 바이저는 뭐냐면 이제 이 게임은 진짜 현실 고증적인 게임이라 헬멧을 쓰고 있어도 이 헬멧이 보호해주지 않는 부분을 맞으면 피격이 됩니다. 갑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모습이 보호해주지 않는 팔과 다리는 그대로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쓰는 게 바이저인데, 바이저는 N 버튼을 눌러서 끼고 벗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잘 활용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이저를 벗는 상황이 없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바이저는 보통 방어 등급이 낮아요. 그래서 혹시 스나전을 하게 될 때는 시야를 좋게 하는 게 더 우선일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이저를 쓰고 다니다가 혹시 적을 만났는데 적이 스나이퍼 총알 혹은 강력한 관통탄을 쓰는 게 확실해. 그러면 오히려 바이저를 벗는 게 나아요. 바이저를 벗고 시야를 잘 보고 적을 먼저 사살할 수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N 버튼도 꼭 알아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게임은 발소리 조절이 가능합니다. 왼쪽 오른쪽 보면은 지금 화살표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시죠? 조금 어두운 데로 가서 보여줄까? 지금 왼쪽 밑에 보시면 캐릭터가 현재 어떤 상태인지, 엎드려 있는지 앉아 있는지가 보이고요. 그 밑에 있는 화살표를 올렸다가 내리면은 속도가 바뀌어요. 맨 위이면은 이렇게 빠르게 걷고요. 낮춘 상태에서는 천천히 발소리도 줄어들고 속도도 줄어든 상태로 가게 됩니다. 앉으면 더 줄어들겠죠? 네. 이거는 이제 휠을 올렸다 내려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세세하게 조절할 수 있지만 한 번에 급한 상황에서 소리의 속도를 확 줄이거나 확 올려야 될 때는 캡스락 버튼을 이용해서 줄였다 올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가장 적든 높든 간에 뛰는 속도는 동일해요. 높아도 낮은 상태에서 뛰어도 뛰는 속도는 동일하게 가장 빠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오늘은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알고 싶으신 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혹은 방송에 찾아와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남겨드리거나 혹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모두가 볼 수 있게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미있는 타르코프를 즐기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다음 영상은 이제 뉴비들을 위한 좀 꿀팁, 그리고 뉴비가 아니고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을 위한 꿀팁들을 조금 올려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나중에 만나요. 안녕.